여러분, 시온의 중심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라고 말씀하세요. 새로운이라는 것은요, 새롭지 않은 과거를 토대로 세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무에서 유로 창조된 것에 우리는 새롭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전엔 이랬는데 이번엔 이렇네, 새롭네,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늘 시온 중심에 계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다. 그렇다면 옛 언약이 있다라는 거예요. 옛 언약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시내산에서 주어졌던 모세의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정죄의 법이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죄악을 낱낱이 드러내고 보여주는, 그러나 해결책은 주지 않는 그런 심판의 법이었습니다. 율법은 그저 우리가 심판받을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희망도 어떤 소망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희에겐 절망밖에 없어라는 것을 알게 하죠. 아벨의 피가 바로 이 옛 언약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요구하는 피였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피는요, 그것과는 전혀 다르면서 훨씬 더 나은 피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피는 용서와 화해를 선포하는 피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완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벨의 피는 땅에서 울부짖기 바빴지만 예수님의 피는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한 중보 기도가 되었다라는 거죠.